잠수함, 비행기와 같은 과학기술의 산물이 살상을 위해 동원된 인류 최초의 대량 학살전, 일 차 세계대전은 그동안 인류가 겪어보지 못한 전쟁이었습니다. 단순한 군사력의 경쟁을 넘어 국가의 모든 역량이 총동원되는 최초의 총력전이었으며 전사자는 약 천만 명에 이른 대규모 전쟁이었죠. 일 차 대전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참호전입니다. 수천 킬로미터 이상 파놓은 좁다란 참호 속은 오물과 시체 썩는 냄새로 진동했고 그 속에서 사 년 동안 지겹도록 대치하는 끔찍한 소모전이 이어졌죠. 그야말로 생지옥이었던 일 차 대전은 어떻게 발발한 걸까요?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일 차 대전의 원인은 사라예보에서 울려 퍼진 두 발의 총성이지만 이것만으론 설명이 조금 부족합니다. 일 차 대전의 출발에 앞서 그 이전 유럽의 상황을 들여다보겠습니다. 십구 세기 유럽을 세 단어로 정리하자면 산업혁명, 제국주의, 민족주의입니다. 프랑스 나폴레옹이 유럽을 휩쓸고 다닐 때 유럽 전역에 민족주의가 퍼지기 시작했죠. 특히 독일의 민족주의는 정말 강렬했습니다. 십구 세기까지만 해도 독일은 여러 나라로 쪼개져 있었기 때문인데요. 쪼개진 나라 중에는 훗날 통일을 주도할 프로이센도 있고 히틀러가 태어난 오스트리아도 있습니다. 독일 연방 중에 오스트리아가 힘이 제일 셌고 그 뒤를 프로이센이 따라오고 있었죠. 쪼개진 독일을 하나로 통일하자는 여론 속에 프로이센의 빌헬름 일 세는 깡 좋은 비스마르크를 수상자리에 앉히게 됩니다. 과격파 비스마르크는 연설을 통해 그 유명한 철혈 정책을 발표하는데요. 독일의 통일 문제는 철과 피, 즉 군대와 병력에 의해서만 해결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프로이센 주도하에 독일 통일을 이루겠다는 집념으로 비스마르크는 의회와 대립하며 군비를 확장해갔고 이 모습이 상당히 거슬렸던 오스트리아가 전쟁을 선포합니다. 천팔백육십육 년에 프로이센 오스트리아 전쟁입니다. 이 전쟁에서 프로이센이 승리하면서 이제 독일 연방 내의 주도권을 거머쥐게 되죠. 모두가 잘 나가던 오스트리아를 눌렀다는 승리감에 취해 있었지만 비스마르크는 냉정히 생각해봅니다. 지금 오스트리아에 굴욕을 주는 것보단 독립국으로 놔두고 자존심 좀 챙겨주자. 그래야 나중에 전쟁이 날 때 우리를 돕거나 최소 중립이라도 취할 것이다. 이런 똑똑한 생각을 했던 거죠. 눈치채셨겠지만 비스마르크는 외교의 천재였습니다. 전쟁 전부터 이미 능수능란한 실력으로 오스트리아를 고립시켜둔 상태였죠. 결과적으로 오스트리아는 독일 연방에서 퇴출됩니다. 유럽 국가들은 독일의 통일을 견제했습니다. 특히 옆나라 프랑스가 통일에 부정적이라고 판단한 프로이센은 천팔백칠십 년에 일어난 프로이센 프랑스 전쟁에서도 승리를 일궈냈죠. 이때 프랑스 황제 나폴레옹 삼 세가 포로로 잡히기도 합니다. 고작 여러 개로 쪼개진 독일 연방 중 하나가 당시 유럽의 초강대국 프랑스를 꺾어버리다니 프랑스 자존심에 큰 스크래치가 나버립니다. 이렇게 프로이센은 독일 통일로 가는 마지막 장벽 프랑스를 격파하면서 마침내 독일 통일을 완성하는데요. 천팔백칠십일 년 일월 십팔 일 프로이센 국왕 빌헬름 일 세는 침략한 프랑스의 베르사유 궁전에서 독일 제국의 황제로 즉위함으로써 독일 제국을 선포합니다. 독일 통일을 달성한 비스마르크는 이제 외교를 어떻게 펼쳐갈지 고민합니다. 그가 두려워한 것은 프랑스의 복수였기 때문에 첫째, 프랑스를 철저히 고립시켜 전쟁 의지를 꺾고, 둘째, 유럽의 현 상황을 최대한 유지하는 게 이득이라고 판단합니다. 비스마르크는 먼저 러시아, 오스트리아와 삼제 동맹을 맺는데요. 유럽 중앙에 위치한 독일은 왼쪽에 프랑스, 오른쪽엔 러시아와 붙어 있어서 두 나라가 양쪽에서 같이 공격해오는 상황은 반드시 막아야 했습니다. 그래서 독일의 적대적인 프랑스는 견제하고 오른쪽 러시아와 손을 잡아서 양면전을 피하고자 했죠. 오스트리아는 이미 우방이었고요. 또한 비스마르크는 신생국가인 독일 제국의 안정을 위해 주변 국가들, 특히 영국을 안심시켰습니다. 우린 너네 해양 패권에 도전할 욕심도 없고 식민지 경쟁에도 별 관심 없다고 어필합니다. 철저히 현실적으로 판단해서 최대한 적을 만들지 않고 지금은 내실을 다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 거죠. 그런데 독일 대중은 이런 비스마르크에게서 등을 돌립니다. 세상이 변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독일은 화학, 철강과 같은 산업 분야에서 눈부신 성장을 거듭하고 있었고, 새로운 독일에서 성장한 젊은 층의 눈에 비스마르크의 현상 유지 정책은 답답할 뿐입니다. 아니, 경제도 성장했고 프랑스나 영국 같은 열강들은 열심히 식민지 경쟁하는데 우리 독일은 뭐 하는 거지? 했던 거죠. 그리고 천팔백구십 년 젊고 패기 넘치던 새 황제 빌헬름 이 세는 칠십오 세의 늙은 비스마르크를 해고합니다. 비스마르크가 애써 유지해온 유럽의 균형과 평화가 와르르 무너지는 순간이었죠. 빌헬름 이 세의 야망은 대단했습니다. 세계 최강 대영 제국에 맞서는 독일 제국을 만들자. 다짐한 그는 우리도 해외 식민지를 키우자며 해군력을 강화합니다. 이런 행보는 세계 바다를 지배하던 영국에게 그야말로 도전장을 내미는 행위였습니다. 원래 꽤 우호적이었던 영국과 독일의 사이는 급격하게 나빠지기 시작했죠. 한술 더 떠서 빌헬름 이 세는 러시아를 손절합니다. 이전까지 비스마르크가 머리를 써서 프랑스를 고립시키려고 러시아 손을 잡아놓은 건데 빌헬름 이 세는 뭘 그렇게 눈치 보냐며 정반대 행보를 이어간 거죠. 어이가 없어진 러시아가 프랑스와 손을 덥석 잡으니 천팔백구십이 년에 러불 동맹입니다. 러시아와 프랑스의 동맹에는 경제적인 목적도 있었고 또 프랑스 입장에선 비스마르크가 만들어둔 고립에서 벗어날 찬스였습니다. 비스마르크가 피하려 했던 최악의 상황이 전개되고 이제 독일은 두 나라 사이에 샌드위치로 끼게 됐죠. 또한 폭주 기관차 같은 독일의 팽창 정책에 영국은 위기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영국은 명예로운 고립이라는 스탠스를 취했지만 이제 고립에서 벗어날 때가 됐구나 판단하게 되죠. 그래서 영국은 아시아에서 급부상 중인 일본과 동맹을 맺습니다. 이건 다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함이었는데요. 당시 러시아가 동아시아 쪽에서 조선 만주를 탐내가며 남하 정책을 펼치는데 그 꼴이 안 입고 왔던 거죠. 그 다음 영국은 공동의 적 독일을 막기 위해 오랜 왼수였던 프랑스와 손을 잡습니다. 천구백사 년에 영불 협상입니다. 만약 러시아와 일본 사이에 전쟁이 터지면 영국, 일본 동맹과 프랑스, 러시아 동맹의 싸움으로 번질 수 있으니 그럴 일이 없도록 영국과 프랑스가 명불협상으로 뭉친 거였죠. 여기에 천구백칠 년 러시아까지 동참하면서 결국 영국, 프랑스, 러시아의 삼국 협상이 체결됩니다. 이렇게 유럽 제국주의 국가들 사이에 두 개의 세력이 형성되는데요. 영국, 프랑스, 러시아와 독일, 오스트리아의 대립은 곧 일 차 세계대전을 예고하는 것이었습니다. 유럽 제국주의 국가들의 위험한 대립구조는 유럽의 화약고라 불리게 된 발칸반도에서 폭발합니다. 예로부터 발칸반도는 유럽과 아시아를 잇는 문명의 교차로였고 지리적 위치상 다양한 민족이 모여 있었는데요. 특히 우리가 주목할 국가는 발칸반도에 나란히 위치한 세르비아와 보스니아입니다. 과거 쪼개진 독일에 민족주의가 불어왔듯 세르비아에도 민족주의가 불타고 있었습니다. 세르비아가 원하는 건 옆나라 보스니아와 똘똘 뭉치는 겁니다. 보스니아에도 세르비아인이 많이 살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세르비아인들의 통일국가를 꿈꾸던 그들에게 천구백팔 년 청천벽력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오스트리아가 보스니아를 자기들 식민지로 만들어버린 거였죠. 세르비아는 오스트리아의 엄청난 분노를 품게 됩니다. 그리고 천구백십사 년 보스니아에서 오스트리아군의 군사훈련이 열리자 오스트리아 황태자 부부가 보스니아의 수도 사라예보에 방문하는데요. 이들은 두 번의 총성과 함께 사망합니다. 일 차 대전의 도화선이 된 사라예보 사건이죠. 암살자는 바로 가브릴로 프린치프. 그는 보스니아에 사는 세르비아계 청년이고 세르비아 민족주의 지하단체 검은 손의 멤버였습니다. 열아홉 살 프린치프가 원했던 것은 자신의 식민지 조국 보스니아가 오스트리아에게서 독립하는 것, 그리고 같은 민족의 나라 세르비아와 통합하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보스니아에서 터진 이 사건의 불똥은 옆나라 세르비아로 튀게 됩니다. 오스트리아가 세르비아와 대립한 이유는 사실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함인데요. 간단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세르비아인들은 슬라브족인데 러시아 역시 슬라브족의 나라입니다. 러시아는 같은 슬라브족을 챙기겠다며 세르비아를 뒤에서 지원해주고 있었는데요. 세르비아가 열강들 사이의 통행로라 할 수 있는 발칸반도에 위치해 있으니 러시아가 호시탐탐 눈독을 들일 법했죠. 오스트리아는 이런 러시아가 눈에 거슬렸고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세르비아를 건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스트리아와 세르비아의 갈등은 곧 게르만족과 슬라브족의 갈등이기도 합니다. 오스트리아는 동맹국 독일에 도움을 청했고 빌헬름 이 세는 지원해주겠다고 답변합니다. 마침내 천구백십사 년 칠월 이십팔 일 오스트리아가 세르비아에 전쟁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러시아는 세르비아를 보호하겠다며 총동원령을 내렸죠. 이를 본 독일 역시 총동원령을 내리고 프랑스까지 총동원령을 내립니다. 줄줄이 엮인 각국의 군사행위는 이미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넜습니다. 이렇게 사라예보의 총성과 연쇄적으로 터진 각국의 동원령 끝에 일 차 세계대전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전쟁터로 향하는 수많은 병사들은 마치 소풍 가는 기분으로 집을 나섰습니다.
십구 세기까지만 해도 유럽의 전쟁은 거의 몇 주 정도면 끝나는 편이기도 했고, 무엇보다 영국과 프랑스 청년들은 그들의 승리를 확신하며 열차에 올라탔습니다. 그들은 이 전쟁이 세계대전으로 확대된다는 것도, 지금이 기나긴 악몽의 시작이라는 것도 알 수 없었죠. 프랑스와 러시아 사이에 낀 독일은 이 위험한 고립에서 벗어나기 위해 전쟁을 아주 치밀하게 준비합니다. 전쟁이 터지면 누구보다 빠르게 군사를 집결시킬 체계적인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었죠. 특히 대표적인 작전 계획이 바로 슐리펜 계획입니다. 독일의 육군 참모총장 슐리펜이 세운 슐리펜 계획은 일 차 대전의 전장을 결정지은 작전이었습니다. 러시아와 프랑스 좌우 양쪽에 전선이 생길 위기에서 독일은 먼저 서부전선을 공략하기로 합니다. 병력 전체의 팔분의 칠을 서부전선에 퍼부어서 육 주 안에 프랑스를 끝장내버리고 그 다음 군사들을 동부전선으로 보내서 러시아군을 마저 격파하겠다는 계획이었죠. 어차피 러시아는 워낙 땅도 거대하고 철도가 부실하니 군대를 동원하는 시간이 느릴 거라고 계산한 겁니다. 또한 슐리펜은 프랑스 국경으로 정면 돌파하는 게 아니라 완충지대인 벨기에로 우회해서 파리를 공격하기로 합니다. 벨기에 쪽에는 프랑스군이 배치돼 있지 않으니 파리까지 뚫고 가기가 수월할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독일은 계획에 없던 난관에 부딪힙니다. 만만하게 봤던 벨기에군이 엄청난 저항으로 맞서는 바람에 예상보다 시간이 너무 지체된 거였죠. 속전속결이 생명인 슐리펜 계획은 연속으로 꼬이면서 결국 실패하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영국까지 전쟁에 참전합니다. 사실 전쟁 전에 독일은 영국에게 중립을 지켜줄 수 있냐고 물어봤는데 영국이 말하길 우리가 중립 유지하면 너넨 벨기에 중립을 지켜줄 거냐는 거죠. 영국에게 벨기에의 중립은 중요한 문제였습니다. 벨기에가 다른 열강손에 떨어지면 영국 본토에도 곧장 위협이 되기 때문인데요. 영국은 벨기에를 직접 장악하기보다는 벨기에 중립과 안보를 보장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독일이 슐리펜 계획을 위해 영국이 보증하던 벨기에를 침략하니 결국 영국마저 독일에 선전포고를 해버렸죠. 그러자 영일동맹을 맺은 일본도 상황을 지켜보던 이탈리아도 영프러 연합국 편으로 참전합니다. 이렇게 전쟁은 유럽을 넘어 세계로 확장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십사 년 구월 전쟁이 터진 지 약 한 달 만에 벌어진 마른 전투는 일 차 대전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서부전선을 들여다보면 독일군과 영프 연합군이 싸우고 있는데요. 벨기에를 점령한 독일군이 슐리펜 계획에 따라 이제 프랑스 파리를 향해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갑자기 동부전선에서 벌써 전면전이 시작됐다는 겁니다. 독일은 급히 병력 일부를 동부전선으로 보내는데요. 지금까지 후퇴를 거듭하던 영프 연합군은 이때다 싶어 돌연 공세를 퍼붓기 시작합니다. 프랑스 마른강 유역에서 벌어진 마른 전투입니다. 파리 시민들은 그야말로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수도 파리를 방어하기 위해선 마른강을 반드시 사수해야 했는데요. 비상이 걸린 파리에 택시 동원령이 떨어지면서 약 육백 대의 택시들이 육천여 명의 병력을 마른 전선으로 계속 실어나르기 시작합니다.
영프 연합군 측엔 추가 병력이 계속 투입됐고 가뜩이나 강행군에 지쳐있던 독일군은 결국 철수하게 됐죠. 프랑스가 마른강의 기적으로 기억하는 이 전투는 단순히 파리를 지킨 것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마른 전투로 독일은 전쟁 초반에 승기를 잡지 못했고 이제 일 차 대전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또한 마른 전투를 기점으로 이제 기동전은 끝나고 사 년 내내 이어지는 지옥의 참호전이 시작됩니다. 독일과 영프군은 북해에서 스위스를 이르는 전선을 따라 참호를 파고 대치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대체 왜 땅을 파고 들어가게 된 걸까요? 예전까지만 해도 보통 유럽에선 전투를 시작하면 보병들이 우르르 소총을 들고 빠르게 진격했습니다. 하지만 십구 세기 전후 과학기술과 산업혁명이 비약적으로 발전하면서 전쟁의 모습은 많이 바뀌는데요. 산업혁명기에 등장한 증기기관과 철도로 대량의 군수보급이 가능해졌고 이제 전쟁은 대규모 물자와 병력을 재빨리 쏟아붓는 쪽이 유리해집니다. 그래서 전쟁은 국력을 총동원해서 싸우는 총력전으로 바뀌게 됐죠. 또한 과학기술은 독가스와 탱크, 항공기와 같은 다양한 신무기를 낳았습니다. 참호 속 병사들의 손에는 이제 신무기, 기관총이 들려 있었고 이 기관총 하나면 분당 수백 발을 연사하며 다가오는 적군을 무더기로 죽일 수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방어전에 최적화된 무기였죠. 그런데 양국의 현장 지휘관들은 이 새로운 방식의 전쟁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던 대로 병사들을 무조건 돌진시키면 적군에 도착하기도 전에 줄줄이 사살되는 거죠. 신무기를 들고 구닥다리 전술을 이어간 겁니다. 어떤 곳에서는 양쪽 참호의 거리가 고작 몇 미터에 불과할 정도로 가까웠지만 서로 상대편을 점령하지를 못한 채 계속 지독한 소모전만 이어갑니다. 무엇보다 참호는 살아있는 지옥이었습니다. 이 지방의 지형과 기후적 특성상 참호 속은 거의 비에 젖어 진창이었고 병사들은 허리 위까지 고인 차가운 흙탕물 속에 며칠 내내 고립되기도 합니다. 더러운 물에 담근 발은 썩어갔으며 포탄이 남긴 웅덩이 위에 시신이 쌓여 부패합니다. 시체로 배를 든든히 채운 거대한 쥐들은 잠든 병사들의 얼굴을 밟고 지나다녔고 수백만 병사들이 질병 때문에 쓰러져 갔습니다. 일 차 대전이 한창이던 천구백십사 년 시간이 흘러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자 기적처럼 크리스마스의 휴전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십이월 이십사일 밤 가까운 독일군의 참호에서 노랫소리가 들려왔고 그날 밤 늦게까지 양쪽 병사들은 함께 성가를 불렀습니다. 추위와 시체가 가득한 서로의 참호 속에서 그들은 함께 크리스마스를 맞이했고 자발적으로 총을 내려둔 채 비공식적인 휴전을 약속했습니다. 중간 무인지대로 나온 양측 병사들은 먹을 것을 나누고 전우의 시체를 함께 거두어 장례를 치러줍니다. 심지어 축구 경기까지 열렸는데요. 이 상황을 보고받은 양쪽 사령관들은 화가 나 펄펄 뛰었습니다. 적군을 죽이려면 상대에게 증오심만 가져야 하는데 윗분들 허락도 없이 휴전을 하고 기강이 해이해졌다 이거죠. 이제 참호전에는 새로운 살상 무기가 투입됩니다. 천구백십오 년 사월 이프르 전투에서는 독일군이 최초로 화학무기를 살포합니다. 곧장 양측은 서로 독가스를 사용했는데요. 독가스를 마신 병사들의 눈앞은 뿌얘지고 얼굴이 파랗게 질려 숨을 헐떡이다 질식해 죽어갔습니다. 인류의 편의를 위해 발전한 과학기술이 인간을 살상하기 위해 사용되었죠. 끝나지 않는 소모전, 지겨운 교착 상태를 깨려는 욕구는 신무기의 발전으로 이어졌는데요. 천구백십육 년의 솜 전투에서 영국은 역사상 최초로 전차, 탱크를 투입합니다. 총알을 튕겨내고 참호를 깔아뭉개는 탱크는 그야말로 신박한 살인병기였죠. 그리고 전투기가 개발되기 시작하는데요. 전쟁 초기엔 주로 정찰용으로 쓰던 항공기에 점점 기관포가 장착되고 본격적인 공중전이 시작됐습니다. 천구백십육 년 이월 일 차 대전 최악의 전투 중 하나로 꼽히는 베르됭 전투가 시작됩니다. 독일 측의 전략은 프랑스군이 물자와 병력을 죄다 소모하게 만들자는 거였는데요. 이렇게 독일은 첫날부터 백만 발이 넘는 포탄을 폭우처럼 쏟아냈고, 그렇게 독일과 프랑스는 열 달 동안 서로 사천 발가량의 포탄 세례를 퍼붓게 됩니다. 베르됭 전투는 그저 공격과 방어만 반복되는 정말 끔찍한 소모전이었고, 총알받이가 계속 채워지고 또 계속 죽어갔습니다. 베르됭 전투에서 사망한 인원은 약 백만 명에 이르렀습니다. 한편 애초에 고립주의를 펼치며 중립을 외치던 미국은 어쩌다 일 차 대전에 참전하게 됐을까요? 첫 번째 계기는 루시타니아호 침몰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영국은 독일의 해상을 봉쇄해서 바닷길을 막아버렸는데요. 식량의 오분의 일을 수입에 의존하던 독일은 타격이 심각했습니다. 열받은 독일은 잠수함 유보트를 개발해냈고 연합군 쪽 선박이 보였다 하면 마구잡이로 격침시킵니다. 유보트는 놀라운 활약으로 연합군에게 공포심을 심어주었죠. 그리고 유보트가 영국 여객선 루시타니아호를 격침시키면서 미국인 승객 백이십팔 명이 사망하게 되는데요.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금까지 그 어떤 문명 국가도 민간인이 탄 선박을 침몰시킨 적은 없었으니까요. 천구백십칠 년에 독일은 이판사판이라며 무제한 잠수함 작전을 선언하고 적군 근처 해역에 있는 선박은 마구잡이로 공격해버리는데요. 피해 선박 중에는 미국의 상선도 포함돼 있었습니다. 극렬한 분노에 휩싸인 미국에서 우리도 참전하자는 여론이 거세졌죠. 가장 결정적 계기로 꼽히는 게 치머만 전보 사건입니다. 천구백십칠 년 일월 독일 외무장관 치머만은 난데없이 멕시코를 향해 전보를 보냈는데요. 너네 멕시코가 미국을 공격하면 우리가 지원도 해주고 빼앗겼던 옛 땅도 찾게 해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이 암호문은 약 천 개의 숫자로 이뤄졌는데 중간에서 영국이 가로채 해독하고 미국으로 넘겨줬죠. 미국 입장에선 기가 찰 노릇입니다. 미국의 윌슨 대통령은 모든 전쟁을 끝내기 위해 전쟁에 나서겠다며 결국 천구백십칠 년 사월 세계대전에 참전합니다. 이때 미국은 십사 개조 평화원칙을 선언하면서 앞으로 미국이 전쟁을 방지하는 강대국으로서 세계 평화를 주도하겠다고 다짐합니다. 독일군과 연합군 모두 지칠 대로 지친 상황에서 미군의 참전은 전쟁의 결정적 변수로 작동했습니다. 새로운 병력과 군수물자가 투입됐고 상황은 연합국에 유리하게 흘러갔죠.
한편 기운 빠지던 독일에게 일말의 희망이 된 사건이 있긴 했는데요. 러시아가 동부전선에서 발을 뺀다는 겁니다. 러시아의 모든 물자가 전선에 동원되자 러시아인들은 쫄쫄 굶고 사는 게 사는 것 같지가 않으니 천구백십칠 년 결국 혁명을 일으키는데요. 당시 스위스에서 망명하던 급진 좌파 블라디미르 레닌은 독일의 은밀한 도움을 받아 러시아에 귀국하더니 러시아 황제를 쫓아내며 정권을 장악합니다. 레닌은 이 혼란 속에서 일단 살아남아 소비에트 정권을 지켜야 했고 결국 일 차 대전에서 우린 빠지겠다고 선언했죠. 이로써 독일은 그나마 숨통이 트였습니다. 이제 모든 병력을 서부전선에 투입할 수 있었죠. 천구백십팔 년 삼월 봄, 독일은 서부전선에서 야심찬 춘계공세를 개시합니다. 미국의 병력과 물자가 연합군에 도착하기 전에 서부전선을 제발 좀 격파해보자는 사실상 최후의 발악이었는데요. 결국 독일은 미영프 연합군을 꺾지 못했습니다. 전쟁은 너무 길어지고 있었고 이제 우리 독일이 지는 건 시간 문제 같은데 실패할 게 뻔한 상황에서 병사들 보고 또 공격하라는 겁니다. 수병들은 스스로 목숨을 지키기 위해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킬 군항에서 반란을 일으켰고 이 혁명의 열기는 독일 전역으로 빠르게 번져갑니다. 그리고 결국 빌헬름 이 세는 황제 자리를 내놓고 네덜란드로 망명하게 되었죠. 이렇게 독일에는 바이마르 공화국이 세워지는데 이 사건이 바로 십일월 혁명입니다. 그리고 천구백십팔 년 십일월 십일일 독일이 항복하면서 인류 역사상 첫 세계대전이 종결됩니다. 천구백십구 년 일월 십팔 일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에서 일 차 대전 종결을 위한 파리 강화회의가 열립니다. 이 날짜와 장소 묘하게 익숙한데요. 지난 천팔백칠십일 년 일월 십팔 일 프로이센의 빌헬름 일 세가 자신들이 침략한 이곳 프랑스 베르사유 궁전에서 독일 제국을 선포하며 프랑스에 굴욕을 줬었죠. 패배의 쓴맛을 보게 된 독일. 이제 천삼백이십억 마르크, 지금으로 치면 삼백조 원이 넘는 거액을 금으로 배상해야 했습니다. 결국 일 차 대전 이후 독일 경제가 나락을 향하면서 최악의 초인플레이션을 맞이하게 됩니다. 인플레이션이 가장 극심했던 천구백이십삼 년쯤에는 독일 물가가 십억 배 정도 상승하는데요. 은행에 저축한 전 재산이 하룻밤 사이에 휴지 조각이 되니 독일인들의 거센 분노는 당시 금융업을 장악하던 유대인에게 향했습니다. 이 혼란의 시기 속에서 정치권에는 새로운 세력들이 등장하는데요. 그중 특히 뛰어난 연설로 독일인을 사로잡은 인물이 있었으니 그가 바로 이 차 대전을 일으킨 아돌프 히틀러입니다. 그들의 앞엔 새로운 세계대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이 차 세계대전 편에서 이어집니다. 구독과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원하시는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신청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